우리의 삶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의료기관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건강보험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받아오던 건강보험 적용이 완전히 바뀐다고 합니다. 심지어 건강보험 적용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데요. 건강보험은 작은 병이든 큰 병이든 병원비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게 해주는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제도입니다. 당장 필요한 정보는 아닐지라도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건강보험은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신다면 두고두고 도움될 만한 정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런 분들은 아파도 건강보험 적용 못 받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개정된 의료법 시행 관련 소식들은 우리 어르신들의 관심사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은 약해져가고 그로 인해 찾아오는 크고 작은 병들로 인해 병원을 자주 찾게 되기 때문인데요. 지난달 말부터 새롭게 의무적으로 시행되기 시작한 제도가 있습니다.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 먼저 말씀드리면 수술실 CCTV 설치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픈 부위를 치료하여 더욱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함인데요. 수술의 경우 대부분 전신 마취를 하기에 내가 마취가 된 사이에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알 길이 없어 불안하실 분들도 계시겠죠. 또한 뉴스나 기사를 통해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는 수술실 내에서 발생하는 불법 행위가 있는데요. 이러한 불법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 9월 25일부터 개정된 의료법이 시행되었습니다. 전신 마취나 수면 마취 등으로 환자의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의료기관은 수술실 내에 반드시 CCTV를 설치해야 하고 환자나 보호자의 요청이 있을 시 수술 장면을 의무적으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의무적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병원에서 이를 거부할 수 있는 예외의 경우도 있는데요. 응급수술을 시행하는 경우, 환자 생명을 구하기 위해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한 위험도 높은 수술의 경우, 수련병원에 전공의 수련 목적 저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 수술 시작 직전 및 수술을 예정대로 시행하기 불가능한 시점에 요구하는 경우, 천재지변으로 인한 통신장애 등으로 촬영이 불가한 경우 등의 사유에 해당한다면 의료기관은 환자나 보호자의 CCTV 촬영 요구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단 CCTV 촬영 거부 시 거부에 대한 이유를 환자와 보호자에게 설명을 해야 하고 거부 사유를 기록하여 3년 동안 보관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CCTV 촬영 시 고해상도 이상으로 촬영이 되어야 하고 사각지대 없이 수술실 내부 전체를 비춰야 하며 환자와 수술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다 화면에 나오도록 촬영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실 CCTV 촬영이 되는지 몰라서 요청을 하지 못하는 환자나 보호자가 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병원에서는 미리 환자나 보호자에게 촬영 여부에 대한 안내를 의무적으로 해야 합니다.
촬영을 원하는 환자나 보호자에게는 촬영 요청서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촬영 중 녹음은 불가하나 환자나 수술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동의할 경우에는 녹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촬영된 영상은 30일 이상 보관되고 의료 분쟁 중 수사나 재판을 위해 열람되거나 제공될 수 있고 환자나 수술 참여자 전원이 동의하는 경우에도 열람 및 제공 가능하다고 합니다. 법적 분쟁이 길어질 경우 열람 제공 요청을 할 예정이라는 명분으로 보관 연장 요청을 할 경우 연장 요청서, 고발장, 의료 분쟁 조정 신청서 등 증빙 서류를 제출하시면 보관 연장이 가능합니다. 의료법에 따라서 촬영된 영상을 임의로 누출, 변조, 훼손하는 경우 적발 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환자나 보호자의 요청이 없이 의료기관에서 임의로 수술 장면을 촬영할 수 없습니다. 환자 또는 보호자의 요청 시에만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수술실에 들어가 환자의 마취가 시작됨과 동시에 촬영을 시작하고 수술실에서 퇴실하면 촬영이 종료됩니다. 말씀드린 수술실 CCTV와 관련된 내용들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오늘 내용 숙지하셔서 부득이하게 수술을 해야 될 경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건강보험 적용을 받지 못한다는 소식인데요. 우리가 병원에 가면 속 시원하게 병명은 무엇인지 원인은 무엇인지 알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래서 많은 검사를 진행하시는데요. 보다 정밀한 검사를 받기 원하거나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꼭 한 번쯤 받게 되는 검사가 있죠. 바로 초음파 검사, CT 촬영, MRI 촬영인데요. 이런 정밀 검사의 경우 각 병원마다 차이가 있지만 비교적 검사 비용이 건강보험 적용을 해도 비싼 편입니다. 그런데 10월부터 건강보험 적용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검사 비용 전액을 건강보험 적용하지 않고 환자가 전액 부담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찾아오는 두통과 어지럼증에 관한 내용입니다. 살면서 머리가 아프고 불편하다고 느끼신 적 참 많을 겁니다. 두통이 심할 경우 구토도 동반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단순 두통과 어지럼증으로 병원에 방문하였을 경우 정밀 검사를 위해 MRI 검사를 부담 없이 받으셨을 겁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비용에 대한 부담을 조금은 덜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앞으로 달라진다고 합니다. 단순 두통이나 어지러움으로 뇌 MRI 촬영을 할 경우 건강보험 적용을 받지 못합니다. 이는 뇌 질환과 무관한 두통, 어지럼증에 MRI 검사 비용이 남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급여 기준을 구체화한 것인데요. 앞으로 의료진이 뇌출혈, 뇌경색 등 뇌질환이 의심되어 의학적으로 MRI 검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촬영을 하는 경우에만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의사 소견으로 MRI 검사의 필요성이 낮지만 환자가 요구할 시에는 건강보험 적용 없이 검사비 전액을 환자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뇌질환이 있거나 신경학적 검사 등에서 이상 소견이 있을 경우에는 이전과 같이 MRI 검사 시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고 하니 병원 진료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건강보험 급여 기준으로 인해 인공눈물의 가격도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데요. 17일 의료업계에 따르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지난달 6일 제9차 약제급여평가위원회를 열고 인공눈물의 원료인 히알루론산 나트륨 점안제에 대한 급여 축소를 예고했습니다. 인공눈물은 크게 외인성 질환과 내인성 질환이 발생했을 때 처방받을 수 있는데요. 내인성 질환은 쇼그렌 증후군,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 등으로 안구가 건조해진 경우고, 외인성 질환은 라식, 라섹 수술, 콘택트 렌즈 착용 등으로 안구가 건조해진 경우입니다. 현재 안과에서 안구 건조증 등을 이유로 점안제를 처방받으면 약 4,000원에 60개입 한 박스를 구매할 수 있지만 이 금액은 건강보험 급여 혜택이 적용된 금액으로 실제 가격의 10%에 불과한 금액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공눈물의 원료인 히알루론산 나트륨 점안제에 대한 급여 축소가 된다면 내년부터는 인공눈물 가격이 최대 10배가량 비싸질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인공눈물 가격 10배까지 치솟을 것이란 전망에 대해 임상적 유용성 검토 결과에 따라 일부 적응증의 급여 기준이 바뀌어 전액 환자 부담을 가정해도 약품 비용은 10배가 아닌 2배에서 3배가 된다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오는 12월 건강보험 급여 혜택 축소 여부를 최종 결정할 것이라고 합니다. 정부에서 건강보험 재정 누수 요인을 계속 점검하고 건강보험 지속 가능성 제고 방안 후속 조치로 시행하는 제도이니 많은 분들이 미리미리 잘 알고 병원에 방문해서 진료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